미국에서 제일 인기 있는 한국 과자는? 1. 초코파이. 간편하고 달콤한 맛으로 다양한 연령층에게 사랑받는 제품이야. 초코파이는 부드러운 마시멜로우를 초콜릿으로 코팅한 과자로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팬을 보유하고 있어. 2. 허니 버터칩. 몇 년 전 한국에서 품절 대란. 모두 기억할 듯. 미국에서도 인기가 장난 없어. 난 못 구해서 온라인 중고로 샀지 키읔키읔. 3. 오리온의 오징어 땅콩. 짭조름한 오징어 맛과 바삭한 땅콩이 조화를 이루는 독특한 과자로 특유의 향기 때문에 먹기 망설이다가도 먹으면 극락행. 4. 칸초와 빼빼로. 칸초는 작고 바삭한 비스킷에 초콜릿이 채워진 과자고 빼빼로는 긴 막대기 모양의 비스킷을 초콜릿으로 코팅한 과자야. 둘 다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달콤한 간식으로 특히 빼빼로는 빼빼로 데이로 인해 더 유명해졌어. 다음 편은 한국에서 유명한 미국 과자.